<웃음> 와. <laughs> okay, cool 오케이, 우저 어, 이게 되나? 문 열어. 화상풍 걸린다. 동료 화상풍 <laughs> 걸려. 거의 거의 <웃음> 에이스. 에이스! <웃음> 구하러 왔어. 예. <얘 웃음> 높은 애뭐 <laughs> 가족이나 이런 거니? <laughs> two three is it? yes sir you count for me i got talking to do yes sir of course sir i go julia julia very funny we must be at 11 by now 11 12 야라. <laughs> <우와. 웃음> 그래, 목숨이 달린 일이잖아. 난 내가 인질 아니면 절대 안 열어준다. 오, <laughs> <laughs> 맞다, 맞다. 빨리 더 꺼내왔네. <laughs> 안되겠다. 너... 아니, 왜 끝까지 써야지? 인질을... 아, 일단 도망가... 뭐 해치워야 돼? 아니, 돌아갈 때까지 인질을 붙잡고 써야지. 끝까지 탈출할 때까지 인질로 쓴 다음에 죽여야지. 멍청하네, 애들이... 어... 야, 돈은 얼마나 감동할까? 아니, 이 자식들이 대장 두고... 아아... 아. 물이 이렇게 오래 걸려 여기까지 온게 대단한 거지, 이 자식아. 어왜 이렇게 많어? 오. 빡. 와 혼자서 몇 명을 처리하는 거야 지금? 빡. 어이. 뭐야? 왜일어나 아, 귀찮네. 와 아. 어디서 쏘는거야 나 아픈데 나 도망갈래 나는 아프다 아. 아프다 아이 요리조리 요리조리 그러게 <laughs> 여기까지 따라오지 말라고 하고 죽였어야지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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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. <목소리> 알긴 하 m e e r i e 그럼뭐아서킹건이통제 잘할 지 t n 야 이걸 해냈어. 이 어려운 걸 해냈어. t h o e n s <laughs> <laughs> 뭐야 이게 우리 기지 아니야? 아니죠 아니죠 이제 가야죠. 아. h 왜? 메탈슬러그 2월 웰컴아저씨 얘기하는구나? <laughs> 어 아니 아니야. 아니야. 아이잘못 아이, 눌렀어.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아이 e 눌러야 되는데 F 눌렀어. 미안해. 에이. 몸통도 칠있구나 얼굴이 아니라. s h 도 감옥 안에서 좀 소식은 들었나 보네. 그럼 거의 너 키우는 거나 마찬가지였는데. 어떻게 이미 저세상 사람인데. And 아이 a <laughs> 아니 b o u t the money? Lost somewhere? 면이지 What? How the hell did that happen? Telling me. w e h o l d up now in the mountains to the north. New Rhino Grids, o m e caves there. The Pinkertons caught up with us. Cogitinja is hungry in the m o n at us o m d a t Jesus. Maybe you should have just left me to hang. And I should warn you. 어어 어, 이걸 얘기해? 그러게. 이서도이간지 시키지? 아서도 더치가 약간 막 엄청 마음에 드는 건 아니었나봐요. 나는 엄청 마음에 드는데 얘는 왜 마음에 안 들어해? 하하. 왜 제정신인데? 제일 제정신인데. 어. 내가 볼때 도치가. 응? 난 내가 알던 사람이 왔는데. 유천이 깽단으로 들어갔어야 됐는데. 음 이제 샤이디가 좀 주도적으로 해서 둘이서 일을 벌인 거지. 존을 데려오기로. 응, 음, 나는 하기 싫었는데. 근데 이거 어떻게 보면 임무를 뭐지? 상관의 명명에 복종하지 않은 건데 뭐라 하지 않을까요? 뭐 일단 살아 돌아왔으니까 그리고 존 구한 행동 자체는 문제될 게 없죠 결과론적으로 해냈으니까. 오 어... 야. 오. Yes. 어? 아르이 있을 것 같다. 로 아르퓨터, 린드, 나한테 하나님의 계획이 있단 말이는제 아들이야. 내가 널 위해 어그들어 터치. 그들은 말했지. 마이카 표정 봐. <웃음> <웃음> 아 아서야 기침하지 마. 얘는 보니까 약간 죽음을 상징하는 것 같은데요? 까마귀처럼요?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음... 검은색 늑대에다가 지금 아서가 아프잖아요. 아. 음... 하... 왜? Arthur. 어. sorry i was miles away nice in the condition though dutch said to tell you he and mike have gone to annisburg something about mr cornwall oh, uh... hold on.